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즐겁게 바둑여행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문제 실전에 나온다면 굉장히 헷갈리는 형태의 문제인데요. 흑선으로 백돌들을 잡으러 가야 되는 문제입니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흑은 여기 찝는 수, 붙이는 수, 여기 붙이는 수, 여기 끼워가는 수 네 가지를 볼 수가 있겠죠. 자, 일단 일 번으로 찝는 수는 백은 당연히 이어서 지켜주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되었을 때 흑이 다음 수가 없습니다. 치받아도 지키면은 빅밖에 낼 수가 없고요. 그렇다고 여길 먼저 찝어도 단수 치게 된다면 흑이 잡히면서 백이 살아가 버리게 되겠죠. 그래서 일 번으로 찝는 수는 실패고요. 자, 그렇다면 이곳을 먼저 붙이는 수는 어떨까요? 자, 이 수가 얼핏 보면은 패를 만들 수 있는 것처럼 보여요. 왜냐하면은 백이 이곳을 찝어올 때 먹여치면은 패를 만들 수가 있겠죠. 자, 하지만 백이 가만히 한 집을 내는 수가 좋은데요. 자, 이곳을 두었을 때 이 자리를 메꿔 간다면 단수 치면서 백이 쉽게 살아갈 수가 있고요. 자, 그렇다고 여길 빈삼각 두자니 밀고 들어가게 된다면 빅밖에 낼 수가 없겠죠? 이것도 백이 살아갈 수가 있고요. 자, 여길 붙이면 유가무가랑 굉장히 헷갈리는 그런 혼동스러운 모양이 나오지만 백이 아래쪽에서 단수를 치게 된다면 결국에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백돌들이 살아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붙이는 수는 실패고요. 자, 그럼 이곳 붙이는 수는 어떨까요? 자, 이 수도 얼핏 보면 맥점처럼 보이지만 하지만 백이 가만히 집을 내면서 지키게 된다면 결국에는 유가무가로 흑돌들이 잡히면서 백이 쉽게 살 수가 있겠죠. 붙이는 수도 실패입니다. 자, 이번 문제 첫 수, 일단은 이곳을 찝어가는 수가 정답인데요. 자, 찝었을 때 백의 응수는 잇는 수와 네, 막는 수, 막아서 잡는 수 두 가지를 볼 수가 있겠죠. 자, 일단 잇는 수는 흑이 별다른 수가 없어 보이지만 이런 문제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바깥쪽 수들이 다 메꿔져 있기 때문에 백의 자충을 유도할 수가 있어요. 일단 단수 한 방 시원하게 때리고요. 백이 이을 수밖에 없을 때 흑도 이어줍니다. 자, 그러면 수가 하나라도 비어있다면 백이 단수 쳐서 흑을 잡으면서 살 수가 있겠지만 지금은 자충이 되어서 잡히게 되고요. 그렇다고 이곳을 꼬부리자니 자연스럽게 오궁도로 잡혀있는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백을 패 없이 잡을 수 있어서 성공이고요. 자, 그렇다면 백도 패를 만들기 위해서 일단은 한 점을 제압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 다음에 단수 치고 때릴 때 단수 치게 된다면은 패를 만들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네, 오늘 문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